여러분 안녕! 살아있는 바이블 스토리 만들어 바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주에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 김현미 전도사님께 우리 말씀을 들었습니다. 기억이 나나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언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약속하셨죠? 네, 맞아요. 100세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약속하셨어요. 100살이고 그리고 아내 사라는 90살. 이렇게 나이 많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아들 이삭을 낳게 되었어요. 이렇게 귀하게 얻은 아들인 이삭을 하나님께서는 제물로 바쳐라 이렇게 명령하셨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명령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막으셨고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에 대해서 칭찬을 해 주신 얘기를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손자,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인 야곱, 이 야곱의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는 아들 두 명이 있었습니다. 형인 에서, 그리고 동생인 야곱이 있었어요. 이 형인 에서는 지금 보는 것처럼 들로 다니고 산으로 다니면서 밖에서 사냥하는 것을 좋아했고, 동생인 야곱은 집에 있는 것을 좋아했어요. 지금 집 안에 있죠? 그런데 아버지 이삭은 누굴 좋아했을까요? 네, 맞아요. 바로 형 에서를 좋아했고, 어머니인 리브가는 누굴 좋아했을까요? 맞아요. 동생인 야곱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 이삭이 나이도 많고 앞도 잘 보지 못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자신의 아들에게 축복해 주려고 에서를 불러서 말했어요. 에서야, 너는 지금 사냥하러 나가서 내가 좋아하는 맛 좋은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오렴. 그리고 내가 너를 마음껏 축복할 수 있도록 해다오. 그래서 에서는 밖으로 나아가서 사냥을 하기 위해서 이제 나갔어요. 이 말을 들은 엄마 리브가가 야곱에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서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 테니 너는 그 음식을 가지고 가서 아버지에게 대신 축복을 받으렴.
야곱은 그렇게 해서 어머니 리브가가 만들어주신 음식을 가지고 갔고, 잘 보시면 팔에 무엇을 둘렀죠? 염소 가죽을 둘렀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보세요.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털이 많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매끈매끈했던 야곱이 에서인 척 하려고 이렇게 털을 자기 몸에 붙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그리고 형인 에서도 속이고 에서가 받을 축복을 가로챘어요. 이 일을 알게 된 에서는 동생인 야곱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을 갔습니다. 짜자잔, 뒤로 돌려볼까요? 자, 이렇게 도망을 가는데 도망을 가던 도중에 밤이 깊어서 야곱은 지금 뭐를 베고 자고 있나요? 네, 돌을 베고 자고 있어요. 그러니까 돌을 베개 삼고 잠을 잤는데 그때 자다가 꿈을 꾸게 되었어요. 그 꿈에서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천사들 보이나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런데 이 천사들이 지금 어디에 있어요? 잘 보시면 땅에서부터 계단이 이렇게 있죠. 계단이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네, 바로 하늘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천사들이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이어진 계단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야곱이 꿈에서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꿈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너 야곱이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고 다시 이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하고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야곱은 이 약속의 말씀을 듣고 항상 기억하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형인 에서를 피해서 도망을 간 지 몇 년이 흘렀을까요? 20년이 흘렀어요. 20년 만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20년 전에는 혼자 이렇게 도망을 갔지만 20년 후에 돌아올 때는 보이세요? 예, 많은 자녀들과, 예, 보이지 않는 자녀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뒤에 숨어 있나 봐요. 많은 자녀들과 함께 많은 가축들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형 에서와는 이렇게 화해를 하고 형인 에서는 동생 야곱을 용서를 해 주었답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 때문에 됐을까요? 맞아요. 바로 이렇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때문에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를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 약속의 말씀 때문에 야곱은 이렇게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거예요. 네, 우리에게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세요. 어떻게 약속하실까요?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에게 해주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뿐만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떠나지 않으세요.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떠나지 않으세요. 야곱에게 해주셨던 약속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해주시는 그 말씀인 줄 믿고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고 건강하게 또 교회에서 만나 뵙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